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일 장 일 절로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팔 쪽에 있는 역대상 일 장 일 절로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귀한 교회로, 귀한 예배로 인도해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이 하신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번 주일부터 총 삼 주일간에 걸쳐서 역대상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그 의미를 여러분들과 함께 발견해 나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인 관계로 이 역대기서가 다른 역사서에 비해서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부터 먼저 좀 말씀을 드린 후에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십이 주간에 걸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었던 사무엘 상하 또 열왕기 상하가 있었습니다. 어, 이 성경들은 그때 당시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런 성경이라고 하는 반면에 역대기서와 같은 경우는 남유다가 바벨론에서 완전히 멸망을 하고, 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칠십 년간이나 어, 그곳에서 이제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들이 이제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귀환한 백성들에 의해서 기록되어진 성경이 바로 역대기서다라고 하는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지는 의미는 역대기서가 다른 그 역사서에 비해서 훨씬 더 깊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마치 같은 모세오경이라고 하더라도 어, 신명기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 비해서 맨 마지막에 지어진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가 그때그때의 그 과정 가운데에서 기록되어져 있는 성경인 반면에 민수, 신명기와 같은 경우에는 어, 출애굽을 한 이후로 홍해가 갈라지는 이적을 체험을 했고, 또 광야 사십 년 동안에 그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를 모두 다 체험한 뒤에 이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모압 땅에서 모여서 그들에게 주셨던 그 모세의 그 말씀, 그 유언의 성격을 띠고 있는 그 설교의 말씀이 바로 신명기인 관계로, 어, 예를 들어서 신명기 오 장과 같은 경우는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그 십 계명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 그 말씀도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십 계명과 똑같은 내용이지만 깊이가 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에 있는 내용들이 그 앞에 있는 내용들을 그 말씀드린다 것처럼 신자가 그 새로운 신자가 아니라 반복할 신이거든요. 그래서 반복되어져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그것이 결코 그냥 단순 반복이 아니라 굉장히 의미가 있는, 굉장히 신앙의 어떤 깊이가 있는 그런 성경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이 역대기서하고 그 맥을 좀 같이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역대기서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역사서이지만 그 다루는 그 깊이가 앞에 있는 그 역사서들과는 당시에 그 그때그때 기록했던 그 역사서에 비해서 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어, 솔로몬 사후에 이스라엘은 어, 두 나라로 분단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반역에 의해서, 쿠데타에 의해서 어, 에브라임 지파를 중심으로 한 십 개 지파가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만들게 되는 것이고요. 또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중심으로 두 개 지파만이 남유다라고 하는 그런 나라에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불과 한 이백 년 정도의 역사밖에 되질 않는데도 불구하고 아홉 번의 쿠데타가 일어나고, 그래서 아홉 번의 왕조가 바뀌는 그, 그러한 형태를 띠고 있고, 이미 뭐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이 되어졌습니다. 물론 이제 한 백오십 년, 백, 백삼십육 년 정도 지나서, 어, 남유다 역시도 바벨론에서 멸망을 당하긴 하지만, 남유다의 특징은 뭐냐면 다윗의 후손들에 의해서 단일 왕조를 계속적으로 이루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남유다를 정통성 있는 그런 왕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역대기에서는 남유다의 그러한 역사만을 기록해 놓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 열왕기서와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어, 엘리야라든지 엘리사 이런 분들, 이런 선지자들이 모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들이었고, 북이스라엘의 왕들, 뭐 아합왕이라든지 여호람 왕이라든지 이런 왕들이 계속 등장하면서 동시에 남유다의 왕들도 다루어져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읽으면서도 그 굉장히 헷갈리고 혼돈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그 역사서인 반면에 역대기서는 남유다를 중심으로 한 역사이기 때문에 그런 혼돈이 없다. 이렇게 단일 기조를 쭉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세 번째는 이것이 가장 큰 의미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포로기 이후에 귀환한 백성들에 의해서 기록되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이 담고 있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바벨론은 당시에 굉장히 큰 제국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의 이민족들을 전부 다 어, 무력으로 통일을 다 시키고 혹은 흡수 통일 같은 것들을 통해서 정말로 큰 나라를 이루었거든요. 바벨론 뒤에 그 나라를 어, 또 점령했었던 바사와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큰 제국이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크다 보니까 이민족들을 그냥 포로라고 그래서 그들을 노예 삼아 버린다고 한다면 굉장히 큰 반발이 예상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썼던 정책은 혼합민족 그 문화, 혼합민족 정책을 썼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결혼은 물론이거니와 자유롭게 경제활동까지도 보장하는 그러한 포로 생활이었기 때문에 남, 그 바벨론에 끌려갔던 남유다 백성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자유로운 가운데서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컨대 에스더와 같은 경우는 이 이스라엘 민족인데도 불구하고 왕후의 자리까지 올라갔던 사람이고, 어, 삼 차 귀환 지도자였던 느헤미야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위 관원까지 올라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어, 이스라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의 총리에까지, 총리를 몇 차례나 죽을 때까지도 역임했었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고, 다니엘의 세 친구 역시도 고위 관료의 자리까지 다 올라갔던 사람들인 걸로 봤을 때 이 제가 앞에서 드렸던 말씀들을 그것이 반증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들이 예레미야의 그 예언에 따라서 이제 바벨론 유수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이스라엘로 귀환하라고 했을 때 당시에 그 디아스포라라고 그래서 흩어진 유대인들, 그 포로로 잡혀갔고 뿔뿔이 흩어졌었던 유대인들을 백만 명 이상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귀환을 삼 차에 걸쳐서 귀환을 하게 되거든요. 일 차는 스룹바벨에 의해서 어 이제 그들은 이제 성전 재건을 하게 되는 세력들이 되는 것이고, 이 차는 에스라에 의해서 이제 레위 민족들을 막 설득해가지고 그들을 데리고 와서 예배를 어 다시 살리게 되는 그런 역할을 담당을 했었던 것이고, 마지막 삼 차 때에는 느헤미야에 의해서 성벽을 또 재건하는 역할을 맡았던 것이 그 삼 차 나뉘어서 귀환했던 사람들이 했던 일이거든요. 근데 이 삼 차에 나뉘어서 귀환했던 사람들의 총수가 오만 명이 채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그 흩어졌던 유대민족들의 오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 사람들이 귀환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들의 어떤 신앙들이, 신앙이 굉장히 대단했다는 것을 어디서 알 수 있냐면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 또 역사적인 배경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그들이 유대민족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떠오르시는 것은 굉장히 치부를 잘하는 민족이다라고 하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그, 그토록 그들은 어디에서든지 간에 굉장히 그 생활력이 강했고 어, 이 재산을 모으는 능력이 탁월했기 때문에 아마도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이나 살면서 그들은 많은 재산들을 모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 재산들을 예를 들어서 집을 처분하고 싶어도 그렇게 쉽게 당시에는 처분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어서 만약에 귀환을 하려고 했다고 한다면 그 재산을 그대로 놔두고 와야 되는, 그래 포기를 하고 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또 여러 가지로 자기의 어떤 생활 그 문화 같은 것들을 이미 다 형성해 놓은 상태에서 그것을 또 포기하고 와야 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굉장히 먼 거리였기 때문에 중간에서 도둑, 도적대들을 만나가지고 어, 어떤 큰 봉변을 당할 수도 있었던 것이고요. 또 이 남유다에 도착을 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는 지금 불모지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정말 맨 땅에다가 그들은 그 모든 것들을 일구어 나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그렇게 극한 노동을 하는 대가를 받기는커녕 자신들이 가진 돈을 거기에 또 투자를 해서 그것을 이렇게 지어야 할 정도로, 그렇다고 해서 또 스룹바벨 성전이 솔로몬 성전에 비해서 얼마나 초라했는지 성전이 완공이 된 날 모든 백성들이 그 초라함 때문에, 완공됐다는 그 기쁨보다는 그 초라함 때문에 모두가 대성통곡했던 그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도 그들이 얼마나 열악한 환경 가운데에서 모든 기득권들을 다 포기를 하고 귀환을 했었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알 수가 있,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귀환한 백성들, 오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 그 백성들의 신앙은 얼마나 대단했는지, 그러나 하나님은 그 작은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원리, 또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관점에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역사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증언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어, 이러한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 역대기서가 오늘 특별히 일 장과 같은 경우는 쭉 족보가 나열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그냥 무심히 이것을 뭐 외국 이름이고 하다 보니까 어, 좀 재미없게 이렇게 읽어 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도 큰 의미가 좀 담겨 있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무엇이냐면, 방금 전에 읽어드렸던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이제 인류 최초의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노아와 셈과 함과 야벳이 바로 이스라엘의 조상을 이루고 있다, 우리 인류의 조상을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오 절에는 어떻게 시작을 하고 있냐면 야벳의 자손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팔 절에 가면 쭉 이제 그렇게 야벳의 자손이 소개가 되고 있다가 팔 절에 가서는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이렇게 또 말씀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의 자손들이 소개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노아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셈과 함과 야벳이었는데요. 그들이 방주 생활을 마치고 이제 그들이 이제 마른 땅에서 농사를 짓기 시작을 했을 때 그들이 포도 농사를 잘, 잘 짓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은 노아가 그 자신들이 농사 지은 그 포도주를 마시고 술에 취해서 잠이 들었는데, 당시에는 그 상체와 하체를 그 가리는 그 옷이 일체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술이 너무 취해서 그랬는지 이 하체 부분이 말려져 올라갔던지 아니면 너무나 더우니까 옷을 벗고 잤던지 그 하체가 드러난 채로 그 노아가 잠이 들었었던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 둘째 아들이었던 함이 들어와서 그 모습을 보고 아버지를 비웃고 나가서 형제들에게 그 사실을 이야기를 합니다. 흉을 보는 것이죠. 그러나 셈과 야벳은 뒷걸음질, 뒷걸음질을 쳐서 들어가 가지고 아버지의 그 하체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옷을 거기다 덮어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또 보지 않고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그 술에서 깬 노아가 그 사실을 알게 되고, 그래서 함, 함에 대해서는 저주를 내리게 되고 셈과 야벳에 대해서는 어, 축복을 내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창세기 가운데 이렇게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 유대민족들은 셈의 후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당연히 셈의 후손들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야벳, 그 다음에 함의 자손들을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 오히려 셈은 맨 마지막에 나오고 맨 위에 야벳, 그 다음에 함의 자손들이 먼저 소개가 되고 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또 더군다나 이들의 어떤 그 후손들은 이스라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다 이방 민족들이 되어 있었던 그런 사람들인데 왜 이방 민족들부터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모든 민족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가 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것이 바로 이 역대 상서의 일 장에 나와 있는 이, 이 순서, 역사, 그 족보의 순서를 통해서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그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셈의 자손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스바삭, 아스박삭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 어, 게델과 메섹이라 이렇게 말, 말씀하고 계시는데 앗수르가 셈의 후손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요나서를 보니까 당시에는 이제 북이스라엘과 앗수르는 철천지 원수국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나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그 죄악이 너무나 관영했기 때문에 그들을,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를 하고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 경고하라고 하는 메시지를 어, 앗수르의 수도가 니느웨였었는데 니느웨에 가서 증거를 하라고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죽기보다도 그것이 싫었었습니다. 그들이 멸망하기를 바라는 것이지 그들이 행여나 회개해서 하나님의 뜻을 돌이켜서 그들을 그렇게 살려주시는 것을 요나가 너무나 원치 않았기 때문에 그 반대 방향인 다시스라고 하는 곳으로 도망을 갔는데 하나님의 어떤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로 인해서 그가 우여곡절 끝에 니느웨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니느웨에 가서 또 마지못해서 작은 소리로 그들의 회개를 촉구하고 그들의 죄악이 하늘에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을 경고를 해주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작은 소리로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왕에서부터 일반 백성, 그 천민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이, 모든 가축들까지도 전부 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한편 요나는 성 밖으로 멀리 이제 나와서 그 성이 무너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니느웨 성이 무너지지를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 하루는 그 박넝쿨이 이렇게 있어서 그 밑에서 이렇게 들어가니까 시원한 그늘막이 형성이 돼서 나름 그 괜찮게 하룻밤을 보낼 수가 있었는데 하나님이 보내신 그 벌레로 인해서 그 박넝쿨이 하룻밤 사이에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랬더니 매우 더운 그 동풍이 불어오는 바람에 이제 요나는 그 더위에 괴로움에 견디지 못해서 하나님께, 또 니느웨성이 무너지지 않은 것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차라리 자신을 죽여달라고 하나님께 아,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맨 마지막 절을 통해서 저 네가 수고도 하지 아니하였고 재배도 하지 아니하였고 네가 그 뭐 그것에서 농사로도 전혀 짓지 않았던 그 박넝쿨이 없어진 것 때문에도 이렇게 네가 지금 나한테 분노를 하는데, 저 니느웨 성에는 십이만 명이나 되는 내 백성이 있고 또 가축들도 그만큼이나 많이 있는데 어찌 내가 그들이 회개했는데 그곳을 멸망시킬 수가 있겠는가라고 하면서 끝, 요나서의 끝을 맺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지금 매우 분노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앞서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니느웨 민족들, 아수르 민족들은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셈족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셈의 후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지금은 원수라고는 하지만은 같은 그 조상을 섬기고 있는 너희들끼리도 서로 이렇게 어, 회개를 촉구를 하고 전도를 하고 하는 것을 하지 못한다고 하면 어떻게 야벳 후손들 또 함의 후손들의 한테까지 너희가 가서 어, 즉, 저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겠는가라고 하는 차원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요나서의 마지막을 어, 장식하고 계시던, 계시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아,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가? 모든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면서 또, 어, 모든 그 우주 만물의 모든 통치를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그 성경, 그것이 바로 역대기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역대기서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특별히 역대상 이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서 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늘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참되고 복된 삶을 이 땅 가운데서 살아내는 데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되시며 우주 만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참되고 복된 삶을 이 땅 가운데서 살아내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 위에 그들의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